1912년 독일의 기상학자 알프레드 베게너는 대륙 이동설을 제안하며 지질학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는 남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해안선이 퍼즐처럼 맞물리는 모습, 그리고 두 대륙에서 동일한 화석이 발견되는 사실을 근거로 대륙이 움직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과학자들은 대륙을 움직이는 힘을 설명하지 못해 그의 이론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1960년대 해저 지형 조사와 지진파 분석으로 판구조론이 등장하며 대륙 이동의 메커니즘이 밝혀졌습니다. 지구의 표층은 여러 개의 판으로 나뉘어 있으며 맨틀 대류에 의해 연간 2-15cm 속도로 이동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GPS 기술은 실시간으로 대륙의 움직임을 측정할 수 있게 했으며 인도판이 아시아판 아래로 밀려들어가는 과정도 관측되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과거 지구에서 초대륙이 여러 차례 형성되고 분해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3억 년 전의 판게아, 12억 년 전의 로디니아 등은 암석의 지자기 기록과 화석 분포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은 약 5, 7억 년 주기로 모였다 흩어지며 대륙 충돌 시 산맥이 형성되고 분리 시 새로운 해양이 탄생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과학자들은 현재의 판운동 데이터를 바탕으로 2억 5천만 후의 지구를 시뮬레이션했습니다. 대서양이 점차 좁아지며 아프리카가 유럽과 충돌하고 호주는 북상해 아시아와 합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결과 형성될 판게아 프록시마는 극지방에 위치한 거대한 초대륙으로 중앙에 거대한 사막이 펼쳐지고 주변을 하나의 초대양이 둘러싸게 됩니다. 대륙 이동은 단지 지형 변화가 아닌 생명 진화의 원동력이었습니다. 과거 초대륙 시기에는 건조한 내륙 기후가, 분열 시기에는 해양 영향이 커져 생물 다양성이 변화했습니다. 베게너가 던진 움직이는 대륙의 질문은 이제 어떤 미래를 만들 것인가로 이어집니다. 지구 시스템 과학은 인간이 이 역동적인 행성과 공존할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